예, 안녕하세요. 부산의 사하구에 있는 천존불사 천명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혹시 트로트 좋아하세요?
예, 트로트 봅니다.
아, 좋아하세요?
예.
최근에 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불타는 트롯맨, 아, 미스터 트롯.
예, 예. 예.
미스터 트로트에서 진을 획득한 1등을 한, 네, 안성훈 씨의 그 사주를 들고 왔는데요.
안성훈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앞으로 이 안성훈 씨는 어떻게 활동을 하실 건지, 앞으로 이제 미래는 좀 어떤지, 그리고 앞으로 좀 조심해야 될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는지를 한번 쫙 우리 선생님 심점으로 한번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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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안성훈 씨는 내가 보니까 안성훈 씨가 좀 가수 생활은 현재는 오래된 걸 알고 있는데, 예, 오래된 걸 알고 있는데 내가 좀 그동안에 좀 힘들게 살아왔다 이렇게 나오고요.
네. 오, 어, 네.
앞으로는 내가 봐 안성훈 씨가 앞으로도 지금 그 미스터 트롯 진은 했으나 당분간은 이렇게 좀 잘 된다고 소리가 안 나옵니다. 안 나오는데 그 앞으로는 아마 외국도 많이 일본이고 미국이고 막 외국도 많이 댕기겠고 안성훈 씨가 요 앞으로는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 어, 아, 앞으로.
예. 예, 예. 근데 안성훈 씨가 그 뭐라노 그 앞으로 진전은 되고 돈은 좀 벌리고 좀 이름은 날랑가는 모르겠는데 건강이 조금 안 좋은 게 들어오네요.
음,
예.
아, 건강 조심을 해야 되는구나.
예, 예, 예. 건강을 조금 안 좋은 게 들어오니까 저 다니면서 사고운이라든지 건강 같은 걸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네요.
네.
안성훈 씨가.
어, 어,
예, 그리고 또 안성훈 씨가 자기 나름대로 좀 안성훈 씨가 내가 보니까 좀 안성훈 씨가 좀 기가 조금 약한 편이거든요.
기운이.
예, 기운이 조금 약한 편인데 기만 조금 도와주고 뭐 자기가 비밀 알아서 하겠나마는 예, 기를 조금 도와주면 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지 않나 봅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앞으로 다고는 자기 그 배필도 좋은 배필 만나겠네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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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인연자를 만나겠다라고 하십니다.
인연자도 좋은 인연자가,
예.
네.
그 안성훈 씨는 자기가 살아가는데 뭐 큰 지장은 없다고 보거든요. 예, 안성훈 씨는 지금부터 올하고 금년하고 내년하고 조금 사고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네요.
네.
좀 아마 잠도 못 이룰 거고 자기가 여기저기 동서남북을 다니다가 보면 조금 자기가 좀 체력이 좀 딸리가지고 병이 올랑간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신상이 조금 변화가 온다고 봅니다.
또 좀 조심을, 음,
예.
그래도 그 결과적으로는 상당히 좋다.
예. 예, 예. 돈 버리고 뭐 살아가는 데는 괜찮다고 봅니다.
좀 잘.
예, 예.
어, 그러면 이분의 그 안성훈 씨의 사주는 그래도 좋은 사주다.
예, 예. 나쁜 사주는 아닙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아까 <laughs> 자, 좋은 배필을 얻는다.
안성훈 씨는, 예, 예. 예. 예, 좋은 배필이 자기한테 만족할 배필이 나오겠네요. 근데 안성훈 씨는 좀 배필이 나오는데 자기 부모들 유지로 부모들한테 잘하는 배필을 만나겠네요.
네. 아, 그러니까 어른을 좀 공경할 줄 아는 그런 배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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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 부모들, 안성훈 씨는 내가 보기엔 이 사주 자체가 부모들을 공경하거든요.
맞아요. 엄청 발라요.
우사람 공경하는 게 나오니까 자기 부모한테 잘하는 사람 배필을 찾겠습니다. 예. 지금 35이잖아요.
네네, 한 얼마
서른 한 여섯, 일곱에 아마 내년이면 후내년에 아마 배필이 나오겠네요.
나쁘지가 않네요, 상당히.
예, 나쁘진 않지요. 안성훈 씨는 금년부터 자기 운이 들어왔다고 봐야 됩니다.
물론
예.
그거예요.
예, 원래 금년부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1등을 하지 않았나 보거든요. 예.
오늘도 이렇게 좀 소신 있게 또 한 분의 점사를 봐주신 우리 천존불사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